봉화군의 숙원사업이었던 도서관 신축이 교육청과의 협업으로 마침내 활로를 찾았습니다. 봉화군이 제70회 현충일 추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해 2차 관광진흥기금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봉화입니다. 지역 소멸의 위기에 처한 봉화군은 인구 유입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젊은 사람들이 찾는 도시가 되기 위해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교육인데요. 봉화군의 숙원사업이던 도서관 신축이 교육청과의 협업으로 마침내 활로를 찾았습니다. 서희동 기자입니다.
봉화군 봉화읍의 봉화도서관. 지역의 유일한 공공도서관으로 지난 1991년에 지어져 30년이 넘었습니다. 지상 3층 규모지만 내부 공간이 좁아 지역민들이 원하는 다양한 문화 행사를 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부지 자체도 넓지 않아 확장도 어려운 상황이고 무엇보다 엘리베이터가 없어 장애인이나 노약자의 이용에 큰 불편함이 따릅니다.
주차 공간도 많이 협소하고요. 엘리베이터도 그다음에 시청각실도 유아들을 위한 독서 공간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학생, 학부모, 지역 주민들을 위한 자료실 내에서의 열람 공간이 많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도서관 시설 개선에 대한 군민의 목소리가 높아지던 상황에서 마침내 해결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9일 봉화군과 봉화교육지원청이 도서관 신축 이전을 위한 상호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겁니다. 조성 위치는 봉화읍 봉화중고등학교 바로 맞은편 부지로 주변에 봉화초등학교까지 있어 학생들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전체 면적 3,000제곱미터의 공간에 평생교육과 전시 등의 역할까지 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탄생할 전망입니다.
좀 넓은 데로 좀 이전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나이도 많이 먹고 그래갖고 이 걷는 것도 층계 같은 거 올라가고 그러면 있잖아요. 좀 힘이 들어요. 근데 새로 도서관을 새로 진다면 대환영이죠.
사업 추진과 도서관 운영은 봉화교육지원청이 맡고 약 220억 원 소요될 것으로 보이는 사업비는 봉화군과 경북교육청이 절반씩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봉화군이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으로 이주사회에 대비한 교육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K-베트남밸리 조성 사업과 연계해 이주 배경인들이 자연스럽게 한국의 문화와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공간 등을 마련합니다.
단순히 책을 빌리는 공간이 아니라 교육과 문화, 소통이 이루어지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주민들의 여가 선용은 물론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가 아주 큽니다.
교육으로 지역 소멸을 막을 것으로 기대되는 봉화군의 신축 다목적 도서관은 문체부의 타당성 조사와 설계 공모 등의 절차를 거쳐 오는 2029년쯤 문을 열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희동입니다.
봉화군이 제70회 현충일 추념식을 열었습니다. 그들이 지켜낸 어제 우리가 피워낼 내일이란 주제로 열린 이날 추념식에는 박현국 봉화군수를 비롯한 국가유공자 및 유가족, 기관단체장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추념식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추모헌시 낭독으로 진행됐으며 박현국 봉화군수는 추념사에서 순국선열들과 호국영령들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에 경의를 표하며 사랑하는 가족의 조국의 품에 바치신 유가족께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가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해 2차 관광진흥기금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이번 사업은 지난 1차 사업과 마찬가지로 관광숙박업 등 관광시설 개선을 위한 융자 사업과 지역 특화 관광상품 개발을 위한 보조 사업으로 진행됩니다. 지원 규모는 융자 사업의 경우 관광시설의 신축, 개보수 등에 대해 최대 20억 원을 지원하며 상환 조건은 5년 거치 7년 원금 분할 상환입니다. 특히 초대형 산불 피해 지역인 의성과 안동, 청송, 영양, 영덕의 경우 우선 지원 예정입니다. 보조사업은 지역 특화 관광상품 개발, 관광 홍보, 최대 5천만 원 한도로 지원합니다. 봉화군이 남북구축 고속도로의 조기 건설을 위해 다각적인 홍보 전략을 수립하고 본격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군은 국회 정책토론회 개최 등 남북구축 고속도로 조기 건설의 필요성과 당위성이 담긴 캠페인 영상을 제작해 언론에 송출하며 범국민적 홍보를 펼치고 있습니다. 또 협의회 각 시군에서도 주요 도로변과 인구 밀집 지역에 현수막을 설치하고 주요 교통 요충지에는 상징성과 시의성을 높인 광고탑을 설치하는 등 대내외적인 홍보 활동에 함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남북구축 고속도로 추진협의회는 경북과 강원 10개 시군이 함께 뜻을 모아 지난 2023년 출범했으며 남북구축 고속도로 조기 건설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봉화군이 관내 노인복지시설을 방문해 2025년 집중 안전점검을 펼칩니다. 이번 점검은 노인복지시설의 안전관리 실태와 취약 요인을 사전에 점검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점검에서는 시설 내 구조물 안전과 소방설비 작동 상태, 비상대피로 확보 여부 등을 꼼꼼히 살피며 관계자들에게 철저한 안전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군은 군민들의 자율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홍보활동도 강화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봉화군이 장마철 집중호우에 대비해 도로와 하천 건설 사업장을 사전 점검합니다. 봉화군은 문단지하 차도와 같은 침수 우려 도로를 사전 점검하고 산래천 지구 대규모 공사장 등 재해 취약 요인을 조치할 계획입니다. 또 경북도 동물위생시험소 북부지소와 함께 산과 하천에 인접한 양돈농장 8곳의 배수로와 울타리, 소독시설 등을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봉화군이 물놀이 안전관리 비상근무반을 운영합니다. 비상근무반은 8월 말까지 물놀이 안전사고 대응책과 현장 관리 실태를 확인하게 됩니다. 또 현장에서 보수가 필요한 부분을 발견해 예찰 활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군은 방문객들이 안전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지속적인 안전점검을 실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봉화군이 소나무 재선충병 감염목을 대상으로 주변 지역을 집중 예찰합니다. 오는 6월까지 총 17억 원의 예산을 들여 소나무 재선충병에 걸렸거나 감염이 우려되는 나무에 대한 집중 방제 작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이달부터 감염목을 파악하고 지형이 험해 지상 예찰이 어려운 지역은 드론을 활용해 정밀 예찰을 시행하는 등 소나무 재선충병이 소백산으로 확산하지 않도록 총력 대응할 계획입니다. 한편 소나무 재선충병은 소나무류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병으로 자체 이동 능력이 없는 소나무 재선충이 솔수염 하늘소, 북방수염 하늘소 등 매개충의 기생에 빠르게 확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봉화군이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대행 업체 평가 용역을 시행합니다. 이번 평가는 봉화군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 업체 평가 조례 규정에 의거해 업무 이행 실적 평가와 청소행정 서비스 수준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봉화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